안녕하세요. 토마토 캔디입니다. 오늘은 바이어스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단을 당겼을 때 신축성이 없는 방향을 식서 방향, 약간의 신축성이 있는 부분을 푸서 방향이라고 합니다. 바이어스는 꼭 신축성이 가장 좋은 대각선 방향으로 제작해주세요. 대각선 방향으로 바이어스를 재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어스는 작업할 원단의 두께에 따라 폭이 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로 재단해 주시면 되고요. 저는 삼 점 오 센티미터로 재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잘라둔 바이어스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 바이어스 두 개를 직각으로 겹쳐주시고 영상과 같이 선을 그려준 다음 홈질해 주세요. 홈질해 주신 다음 옆에 남은 원단은 시접 오 밀리미터 정도만 남겨두고 잘라내주세요. 바이어스 재단부터 연결까지 바이어스 만들기가 끝났습니다. 이렇게 제작한 바이어스는 작업 전에 시접선 칠 밀리미터를 그려주고 사용해주세요. 다음 시간에는 바이어스 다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토마토 캔디였습니다.